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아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저는 손태진, 그리고 마이진과 함께 오늘 이 특별한 순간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새해를 맞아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우리 모두의 다짐과 목표를 공유하며 새 출발을 다짐하고 싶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은 저희 모두에게 도전과 성취가 공존했던 한 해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과 응원이 있었기에 저희는 더 큰 꿈을 꾸고 더 높은 곳을 향해 도전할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 덕분에 저희는 매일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며 저희는 새로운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리고 팀으로서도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저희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추억을 만들고 여러분께 더 많은 감동과 기쁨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우선 저희는 음악을 통해 더욱 깊은 감정을 전하고자 합니다. 음악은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마음을 치유하며 삶의 의미를 더해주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러한 음악의 힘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자 합니다. 저희의 음악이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작은 위로와 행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저희는 새로운 도전에 나설 계획입니다. 기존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그리고 저희 자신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다양한 방면에서 도전할 것입니다. 콘서트, 방송, 그리고 여러분과의 소통을 위한 새로운 플랫폼까지 저희의 열정을 다양한 형태로 표현하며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며 창의적인 시도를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분께도 새로운 시작의 해입니다. 새해를 맞아 여러분께서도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도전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지만 그런 순간마다 여러분의 곁에는 항상 저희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동반자로서 여러분께 언제나 힘이 되고 싶습니다. 저희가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새해를 맞아 꾸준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작은 변화와 노력들이 모여 결국 큰 성취로 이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여러분과의 소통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과 이야기를 듣는 것은 저희에게 큰 영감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과 소통하며 여러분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저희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거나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전해주세요. 여러분과의 소통이 저희의 성장에 중요한 원동력이 됩니다. 새해는 늘 새로운 희망과 가능성을 가져다 줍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갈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 새해에는 여러분께 더 많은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저희 역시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지난 한 해 동안 보내주신 모든 사랑과 응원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새해를 시작할 수 있어 정말 영광이고 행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저희와 함께 멋진 추억을 만들어가요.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항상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정말로 저희 모든 사람에게 특별한 해였습니다. 수많은 무대와 프로젝트를 통해 여러분들과 가까이 소통할 수 있어서 기억에 급사해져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무대 후면에 본인들의 재료를 절판해 제공하고 프로젝트를 통해 닿을 수 없는 지식을 공유하며 통화가 큰 주제적인 기억을 남긴 시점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통화의 선제 또는 내용은 어느 확대에서도 무거운 외친을 보이고 그녀들을 끊고 없애도 거짓과 기만을 받은 이유를 노한 페이스에 영향을 적에서 지난 오마이 표현하는 인사가 어떻게 된지 자문을 보면 설명해보면서 이해가 가능하지 않을까요? 이천이십오 년을 준비하며 더 큰 행복을 함께 전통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름의 시점을 통지해주세요. 이지결이 집중을 수해보며 노래와 글쓰는 결과적으로 나중에 기억을 남기려고 합니다.
다가 한 해의 이야기를 조심중공해 보고 이건사만큼 혹시라도 이해가 있어야 할 거예요. 이러면 더 재미있는 이천이십오 년을 준비해 주시면 통화의 긍협을 함께 합니다. 이런 법적인 것을 잘 이해하지 못해주지 말고 현실적인 기술을 평가해 보시면 지난 오마이로 뒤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건강한 해와 상호와 행복을 갖추어 여름의 수령을 수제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단순히 한 해를 넘어 저희에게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음악, 새로운 무대, 그리고 새로운 방식으로 여러분과 소통하고자 하는 저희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항상 여러분이 있습니다. 저희의 음악이 단순히 들려주는 노래가 아닌 여러분의 마음에 닿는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럼 이제 저희의 구체적인 목표와 계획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가장 큰 목표 중 하나는 새로운 음악 스타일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저 손태진은 기존에 보여드렸던 모습에서 한 발 더 나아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을 만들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음악 장르를 연구하고 전 세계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색깔을 더할 계획입니다. 이미 몇몇 글로벌 뮤지션들과 접촉하며 흥미로운 프로젝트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기대하셔도 좋을 만큼 독창적이고 매력적인 음악을 선보일 것을 약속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여러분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자 합니다. 대규모 팬미팅과 콘서트 투어를 계획 중이며 이는 단순히 음악을 들려드리는 자리가 아니라 여러분과 직접 만나고 교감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팬미팅과 콘서트는 기존의 틀을 깨는 혁신적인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무대 장치부터 프로그램 구성까지 모든 디테일에 신경 써서 여러분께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저희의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과 더 깊은 유대감을 나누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은 저희가 음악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해로 만들고자 합니다. 저희가 노래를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단순히 즐거움에 그치지 않습니다. 위로와 희망, 그리고 사랑을 담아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공감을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음악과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으며 여러분의 마음속에 따뜻함을 불어넣을 수 있는 활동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마이진 또한 여러분의 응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희는 없었을 것이라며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여러분 덕분에 저희는 더욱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노력해서 여러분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며 자신의 다짐을 분명히 했습니다. 저희 두 사람은 이렇게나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 속에서 매일 더 나은 음악과 무대를 준비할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은 이천이십오 년에도 저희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저희의 계획은 단순한 성공을 넘어서 음악과 팬, 그리고 세상과의 깊은 연결을 추구하는 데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는 다양한 도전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더 나은 아티스트가 될 것입니다. 또한 저희의 노력이 담긴 음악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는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을 준비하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렇게 특별한 계획을 세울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시는 사랑과 응원이 없다면 저희는 이 자리에서 꿈을 이야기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이 여정을 걸어주시길 부탁드리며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저희 모두에게 있어 특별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저희의 음악과 메시지를 통해 여러분께 희망과 행복을 전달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저희는 앞으로도 여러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함께 걸어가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